예, 안녕하세요. 강정효입니다. 저는 그 사진과 글을 통해서 제주의 문화와 제주 그 자원의 가치를 알리는 일을 해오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는 그 애월읍 상귀리에 위치한 구시물인데요. 이 너머에, 이 동산 너머에 과거 삼별초가 그 성을 구축했던 그 항파두리 성입니다. 그 그러니까 이, 이게 이 구시물인 경우는 항파두리 성과 관련된 그 시대로 이야기한다면 고려시대에부터 조성된 가장 오래된 샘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가 지금 구시물이라고 하는 이유는 그 과거에 구시, 즉 구유가 있었다 해서 구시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그 한 이십여 년 전에 그 발굴 조사를 했는데요. 지금 이 앞에서 뭐 거의 삼 미터, 오 미터 가까이 되는 거대한 그 나무로 된 구유를 발견하기도 했었습니다. 그 높이가 대략 한 뭐 칠십 센티미터 내외가 되는데 바로 이 지점에 해당되겠고, 여기에 커다란 구유가 있었기 때문에 결국은 구유물, 구시물이라고 부르게 됐던 것이죠. 그리고 그 이 항파두리 성과 관련해서 그 샘들이 한 몇 군데가 있는데요. 그 여기 뭐 가장 대표적인 게 구시물이고, 바로 이 서쪽에 그 극락사라는 사찰 뒤에 가면은 옹성물이라고 있는데, 지금 뭐 두 군데는 지금도 그 형태가 온전히 보존되고 있습니다. 그 외에 뭐 저 소행천에도 샘이 있었고, 그 다음에 유수암에도 뭐 유수암천이 있었는데, 가장 대표적인 곳이 이 구시물과 옹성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, 그 원형이 가장 잘 남아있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. 과거 이 앞에서는 다시 뭐 나무 판자들도 많이 발견됐는데, 그 학계에서는 그, 그 용도를 어떻게 보고 있냐 하면은요, 그 삼별초 군들이 이 샘물을 보호하기 위해서 병사들이 막사로 쓰였던 그런 흔적이 아니냐. 그, 그 얘기는 다시 말해서 이 물이 귀하기 때문에 병사들이 지켰던 그런 샘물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제주도 많은 샘에서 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인데요. 여기도 보면 설명을 보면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 하면은, 이 물은 아무리 가물어도 마르지 않고, 그리고 또 하나는 신성한 물이기 때문에 이 샘물을 마신 사람들은 주변에 뭐 역병이 뭐 발생하더라도 이 물을 마신 사람들은 무사히 넘어갈 수 있었다, 이런 얘기가 공통적으로 전해져 오고 있는데, 그 가장 대표적인 곳 중에 하나가 구시물입니다. 그만큼 제주 사람들은 물을 신성하게 여겨왔다는 얘기죠. 그 지금 현재도 여기는 수량이 계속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마르지도 않고. 근데 뭐 옹성물인 경우는 최근에 많이 줄어들어 가지고 뭐 요즘은 거의 물이 없는 상태인데요. 여기는 그 중산간에 많은 개발들이 진행됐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도 예전 그 수량을 그대로 간직하면서 많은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. 그 제주도의 많은 샘들이 그 중산간 개발, 뭐 골프장이라든가 관광시설 개발이 진행되면서 첫 번째로 그 변화가 뭐냐면 수량이 줄어들고, 그 다음에 그 예전에는 식수로 마셨는데 요즘은 식수 기준에 적합하지 않은, 그러니까 그만큼 오염됐다는 얘기죠. 그런 많은 변화를 겪고 있는데 이 구시물인 경우는 예전 수량을 그대로 가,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습니다. 식수는 곧 뭐 생명과 연계되는, 그렇기 때문에 항상 신성하게 여겼고, 많은 그 샘물에서는 어떤 이야기가 전해지냐 하면은 그 신이 자정한 곳, 그러니까 여기서 뭐 허튼 소리, 허튼 짓을 하면은 부정 타가지고 뭐 샘물이 말라버린다거나 그런 전설들이 많이 전해집니다. 물이 없으면은 사람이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사람들이 식수, 샘 주변으로 모여서 살고 이게 결국 마을로 발전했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. 뭐 그리고 뭐 거의 대부분의 샘들이 대동소이합니다만은 뭐 여기도 보면 지금 삼 단계로 나눠져 있죠. 여기는 식수고, 그 다음은 뭐, 뭐 야채를 씻거나, 그 다음은 뭐 빨래를 하거나, 그렇게 그 깨끗한 순서대로 그 층을 나누고, 그리고 뭐 식수를 쓰던 물도 그냥 허투루 보내지 않고 다른 용도로 다시 사용하고, 그만큼 물을 귀하게 여기고 또 아껴서 썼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이 항파두리 성과 붙어 있는 식수 중에 이 구시물인 경우는 일반 병사들이 이용을 했었고, 저 안에 있는 서쪽에 있는 옹성물인 경우는 뭐 관리들이 사용을 했다, 이용을 했다, 이렇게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. 그만큼 여기는 뭐 수량이 저기보다 또 많고, 그러다 보니까 보다 많은 사람들이 그 이용을 했는데, 이 구시물과 옹성물을 약간의 그 그런 구분을 지었다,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.